네, 반갑습니다. 무료 채굴 코인 탐사대입니다. 어, 최근에 그 세계 최대 어, 가상화폐 거래소인 바이낸스에서 발행한 바이낸스 코인을 무료로 채굴할 수 있다는 어, 홍보 영상들이 올라와서 어, 이게 과연 실효성이 있을까에 대해서 한번 저 개인적인 어, 생각으로 영상을 한번 올려보니까 어, 뭐 반대 의견이 있으시다면 어차피 하는 거는 개인 판단으로 제가 맡기는 거니까 어, 저 개인적인 영상으로 그냥 넘어가 주시길 바랍니다. 어, 최근에 바이낸스 코인이 어, 좀 급상승을 하면서 어, 지금 코인 랭킹을 보시면 가상화폐에 대한 랭킹을 볼 수가 있거든요. 예, 코인 랭킹 닷컴에 보시면 어, 일 위가 부동의 비트코인, 이 위가 이더리움, 삼 위가 바이낸스 코인, 그리고 사 위가 도지코인이 어, 아주 급상승을 했는데요. 사 위에 등재되어 있습니다. 지금 그 뭐 시가총액으로 따지면 뭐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천억 단위로 했을 때 만 천오백오십오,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사천삼백팔십육, 그리고 바이낸스 코인 같은 경우 천구십, 그리고 도지코인이 의아하게 테슬라 영향이겠죠. 어, 이 친구 때문에 도지코인이 팔백오십사 어, 포인트로 수치로 나타내면 이 정도 수치로 나타나 있고요. 음, 현재 바이낸스 코인의 시세는 어, 코인당 육백삼십이 점 오오 달러, 현재 기준, 예, 코인 게코 기준입니다. 예, 이렇게 등록이 되어 있고, 그래서 이 코인을 뭐 무료 채굴이 가능하다. 뭐 피씨가 좋으신 분들은 그래픽 카드로 지피유 방식으로 해서 그 채굴하는 방식도 있지만, 어, 저는 피씨가 그렇게 좋지도 않아서, 어, 굳이, 어, 피씨로 채굴은 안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해당 사이트에서, 어, 상단에 나와 있는 프리 바이낸스 코인 점 닷컴으로 들어가면, 어, 채굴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어, 이게 뭐 채굴 방식이라기보단 일종의 주사위를 돌려서, 어, 해당 그 기준치 값에 속하면 어떤 특정 금액을 지급하는 방식인데요. 여기 보시면, 어, 밑에 프리 롤이라고 돼 있죠. 아, 위에 여기 보면 이거를 롤링을 해서, 어, 영에서 구천팔백팔십오 사이에 값이 나오면 영 점 영영영삼 달러를 준답니다. 예, 그리고 뭐 만 개, 만 점이 나오면 삼백 달러를 지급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 어, 일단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보통은 영 점 영영영삼 달러를 획득합니다.
자, 돌려보면 네, 역시나 이천이백칠십육으로 영 점 영영영삼 달러를 지급을 하죠. 자, 그래서 이걸 보면, 음, 과연 이게, 어, 이걸 할 만한가 라고 봤을 때, 어, 확률적으로 봤을 때 주사위 같은 경우는 이제 일에서 육까지 숫자가 일에 나올, 일이 나올 확률은 십칠 퍼센트입니다. 근데 여기서 만이라는 숫자가 나오려고 하면 영 점 영일 퍼센트거든요. 과연 이걸 몇 번을 해야, 어, 이게 될까? 어, 그리고 이걸 과연 할 만한 채굴인가? 를 생각했을 때 저는 좀 부정적인 생각이 더 강합니다. 왜냐하면, 어, 지금 저는 그 저번에 그 제가 올린 보안 영상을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 사이트에 대해서는 쿠키 차단을 해놨거든요. 왜냐하면 이 사이트를 열 때마다 무슨 핸드폰의 속도가 느려집니다. 뭐 어떤 뭐 악성 코드 제거기를 깔아야 됩니다. 이런, 어, 쓸데없는 광고들이 계속 하단에 계속 떠요. 이거를 하나 지우, 지우고 해도 다음 다른 광고들이 계속해서 올라와요. 이런 거는 상당히 좋지 않은 사이트거든요. 바이낸스 코인이 시가총액으로, 어, 천구십만, 뭐, 뭐, 천구십 달, 어, 억 달러를 뭐, 뭐, 시가총액을 보유하는, 어, 대형 거래소일지라도 이런 사이트에 맞물려서 악성 코드가, 어, 들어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referral code를 뭐 추천을 해서 뭐 진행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큰 많은 수익을 낼 것 같지는 않아요. 뭐 여러분들이 다른 영상을 보시고 가입을 하고자 하시는 건 개인 자유시지만 보안 설정은 반드시 하시고 진행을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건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네, 다른 생각 있으시면은 예, 다르게 진행하셔도 됩니다. 예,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